자, 안 다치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ood. 야야. 압박해봐.
바꿔서 봐야겠다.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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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나이스.
성건 nice, 성건 nice, nice, nice.
준아 끝까지 가. 벌려줘 벌려줘. 온다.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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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못 돌게 못 돌게.
나이스 좋습니다.
가자.
나이스.
간다 간다. Nice nice.
아, good.
앞에 있다. 천천히. 밀어. 헤이 주고 와.
아, 아깝다.
야, 좀 올려보자 이번에.
사람 봐야 돼요 사람.
아이씨 집중해.
얘들아 집중하자. 이거 되게 팀 사기 져야 되는 거야.
야 똥개 올려 아니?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난 누군가 했더니 우리
가운데.
앞에서 앞에서.
내 압박할게.
승훈아 앞에서. 네.
길게.
짧다. 그러면 짧아.
길게 야 이번에 진짜. 진짜 진짜이다. 진짜야. 반대 반대.
키퍼 들어가.
바로?
사람 바꿔.
예.
진짜 너무 올라가면 안 돼. 뒤에 벼요.
야 태민이가 안 올라가잖아.
올라가라 올라가지.
왜 안 올라가? 너 올라가야지 공격할 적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바로 때려야 돼. 아이고.
됐다 됐다.
아.
앞으로. 야, 빨리 돌아가! 빨리 돌아가, 빨리! 빨리! 이겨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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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내. 이겨, 이겨, 이겨.
어우, good, good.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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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좋아, 좋아, 좋아.
승우아, 가, 가봐, 가봐.
가, 가. 가자, 가자. 앞에서 하자. 가자, 가자, 가자. 다 같이 올려야 돼. 그렇지. 아이고 씨. 진짜 공부해야지. 좋아, 좋아, 좋아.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 그렇지. 가운데 하나 가져야지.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오.
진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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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Nice, nice, nice.
이제 던져.
해명 앞에, 앞에.
승훈아, 승훈아.
앞으로 해.
똑바로 던져.
밀어 앞에.
온다. 민우야, 정우야, 중앙 비우면 안 된다. 신경 써.
길다. 킥 길다.
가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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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 치고 올라가. 그렇지.
아쉽다, 아쉽다.
야, 왼발로 때려.
아쉽다, 아쉽다.
거기다 왼발로 때려.
앞으로만 주려고 했어, 강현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거기다 때려.
광윤아, good! 따라 찾아!
좋아, 좋아. 아, 광윤이 괜찮아. 나이스. 광윤아. 앞에 계속 있어봐. 앞에 계속 있어봐.
길게 길게 길게.
앞에.
아, 오.
아이, 무당벌레 미치겠다.
엄청 많지. 무당벌레 왜 이렇게 많지?
아, 왜 이렇게 갖다 박는 거야?
무당벌레가 맞나 이게?
맞는 거 같은데요?
색깔이 근데 약간 좀.
아, 자꾸 무당벌레 공격해. 누나, 한 명 제껴야 돼.
어우, 강현 좋아, 강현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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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우진 나이스! 효성이 차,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도와줘. 민우야, 도와줘.
어우, 씨.
광윤 역습 준비하고.
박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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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혀.
센터백에 있어.
성환아 직접 때려. 4번 프리 4번.
뭐.
아, 좋았어요, 좋았어요. Nice nice nice. 금방. 내려와. 우리 내려와. 우리 내려와. 지니까 내려와.
더 올라가, 승훈아. 더 올라가. 유진아.
희준아 그냥 때려. 희준아 때려.
때려, 때려.
희준아. 희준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아유, 아까워.
Good, good, good. 유진아, 밀어차. 밀어차.
Good good good.
앞에 봐, 앞에 봐.
천천히. 돌아, 돌아, 뛰어. 가자, 가자, 가자. 빠르다, 빠르다. 너가 빨라.
민아, 가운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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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헤이. 오!
아우.
아, 민우 좋았어.
앞에서 해. 자꾸 내려오지 마. 앞에서 해.
자, 여기서 해보자. 앞에서 해보자, 이번에.
종훈아 벌려, 종훈아 벌려.
오케이. 야, 킥 나오면 이득이야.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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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사이드 보고 때려 골킥.
야, 좀만 깔아차자 공격수들. 계속 뜬다.
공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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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봐.
나이스. 진짜 올라. 그렇지. 너 가, 너 가, 너 가. 너 가, 너 가.
아우, 좋아한다.
좋았어, 잘했어. 때려, 때려. 그렇지. 얘들아, 좋아. 깔아차자. 깔아차, 깔아차.
길게, 길게. Nice, nice.
좋아, 수비 좋아.
Nice, nice. 공바 하나만 하자, 우리 하나만 하자.
연호야, 할 수 있잖아. 나이스.
살려 살려.
자리 잡아야 돼, 자리 잡아야 돼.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누구야? 회장님 바로, 회장님 바로.
공 보면서 내려오자.
잡아 자리 잡아 포지션 자기 자리.
아, 뒤에서 푼다. 다시 가, 다시 가.
오케이.
절대로 잘한 말이야.
천천히 만들어 합시다. 태현 나이스, 태현 나이스.
상호야 빨리 가야 돼.
가운데 가. 받아줘, 공 받아줘. 준비해. 민호야, 준비해. 온다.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너 가. 민호야, 자신 있게 쳐.
잘라야 돼. 형.
우와. 와.
상호 괜찮아.
제발.
좋았는데 아깝다.
좋았는데. 야, 나이스, 나이스. 민호야, 너가 더 빨라. 쳐.
동현.
나이스.
뛴다.
자, 여기다 붙어, 붙어! 아씨, 이걸 나온다고? 이걸 나온다고? 안 돼.
아우, 희준 good, 희준 good.
근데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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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야, 집중해. 자기 거해, 자기 거. 다시 일어나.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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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교체래요.
잠시만요. 교체, 교체.
파울이에요? 파울 여긴데?
공격만 해. 너무 많이.
완전 라인에 붙어 있었는데.
아, 깐깐하네.
잘 차니까.
야, 여기 너무 올라가. 승훈아 내려와.
야, 맨 마킹.
12번 형님 맡아.
오프사이드 없다. 지금 골대 있어 한 명.
어, 잘 찼다.
붙어. 아, 나이스 비, 나이스 비.
내려와, 내려와, 공격 내려와. 공격할 때만 있어.
희준아, 봐, 공 봐. 희준아. 오케이, 가자, 광민아, 가자. 잡아놓고. 희준아, 가자.
어우, 좋다.
마무리.
아.
아, 연호 good. 오케이, 희준아, 아까 수비 좋았어.
하나 빈다. 하나 더 빈다.
이거 너한테 공 튀어나오면 그냥 올려버려.
어우. 까비.
돌아 뛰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잡냐?
아, 좋았는데.
에이, 코너지, 코너.
야, 공봐. 가까이서 봐, 가까이.
공 보고 내려와. 오케이. 됐다.
나이스.
승아, 돌아, 돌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우라탕. 좋다. 이겨내, 이겨내, 이겨내.
뒤 갔다.
그렇지. 좋다, 됐다, 됐다. 윤혜야, 와서 받아.
아우, 아깝다.
뒤로 가게, 뒤로 가게, 뒤로 가게. 뒤로 돌리게, 뒤로 돌리게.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좋았어. 어, 뒤 온다, 뒤 온다. 민혜야, 올라, 올라, 치고 올라.
좋아, 뒤에.
어, 겹쳐, 겹쳐.
나이스. 동아 나이스.
승훈아, 승훈아, 여기 사이드로 뛰어야지.
야, 밀어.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뒤로 빼자. 나이스. 힘내자, 힘내자, 힘내자. 붙어야 돼, 붙어야 돼.
아, 좋았는데.
세 명 올라가.
야, 쏘라, 가도.
승훈아, 무조건 사이드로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돌아, 뛰어.
아.
뒤에 죽었다. 빠르게.
가운데, 가운데.
전환, 전환.
아니.
못 돌게, 못 돌게, 못 돌게. 자, 자기 거 집중해. 가자, 가자, 가자. 그렇지. 으아. 아! 씨, 오른발 못 써서. 승훈아, 좋았어.
신나, 신나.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끝까지 하자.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까처럼 해보자.
성원이 차.
나이스, 나이스.
야, 민철.
올라가.
아, 민철. 성원이 차, 성원이. 여기에요?
자, 아까처럼 수비하면 돼.
야, 들어가, 들어가. 야, 왜 골대 안에 없어?
민태야, 긴 거 막아줘.
라인 끌어, 라인 끌어.
어, 잘 찼다.
그렇지. 아.
아, 수비. 힘드냐? 교체할 사람 많은데.
야, 니어에 한 명, 니어에 한 명. 골키퍼 앞에. 니어에 한 명, 니어.
승훈아, 올라가 있어. 이 라인에 걸쳐 있어. 에이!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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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올려. 가야 돼, 가야 돼. 붙어야 돼.
Nice nice nice. 공봐. 공봐. 뒤로 돌아, 뒤로 돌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공봐. 앞에 앞에. 그렇지. 용아. 아, 까비.
자, 뒤에 들어가게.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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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벌려, 벌려.
못 돌게, 못 돌게. 끝까지.
바로. 나이스. 기준 앞에.
오. 다칠라.
아이 수비.
좋아, 좋아.
정 나이스.
라인 라인. 용아, 용아, 용아.
여기서 뺏으면 찬스. 아이씨, 뭐 다 지켜줘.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가자, 승훈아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강아 나이스.
있다, 있다.
간다.
뒤에 붙어라.
오, 오.
Nice, nice. 두 명 붙어, 두 명 붙어, 두 명 붙어. 두 명 붙어, 붙어, 두 명 붙어.
와우. 그렇지. Nice, nice, nice. Nice, 성호 nice. Nice, 성호 nice, 성호 nice, 마무리 nice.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얼마 안 남았어. 하나만 더 하자.
아, 우리가 하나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하나만 더 해. 하나만 더 하자.
하나 하자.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좀만 집중해. 그렇지.
위치 보고, 위치 보고.
어이구. Good, good.
승훈아, 니꺼 집중해. 딴 거 생각하지 마.
얼마 안 남았어, 원규 마지막.
희준아, 희준아, 네 거야. 가운데 줘.
아.
그건 아니지. 정신 차려.
자, 패스 하나씩 아끼자.
아, 힘내자, 힘내자.
야, 찬스!
야, 가운데 들어와줘. 수비 뭐해?
줘야지, 줘야지.
나이스 태명!
나이스 비!
오케이, 가자.
다시 줘도 되네. 아, 아쉽다.
옹규 내려가지 마.
때려. 오! 까비 까비. 야, 슛까지 가자.
벌려 벌려. 윙 벌려.
나이스 킥!
아유.
좋다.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올라와줘. 회장님, 회장님 바로!
붙어야 돼.
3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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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분 마무리 하나 하자. 3분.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야, 니어야 한 명 항상 니어 여기 앞에 앞에. 팬이 이게 니어.
오, 나이스. 와! Nice, nice, nice.
야, 니어야 한 명 박아, 그렇지.
세명 올라오면 어떡해? 3명, 3명.
올라오면 안 되지. 야, 복귀 복귀.
아, 때려야 되네. 아, 아쉽다.
때려 때려. 아, 씨, 골 때려 진짜.
올라가. 시간 없어, 올라가.
아쉽다.
야, 정원이 정원이. 빠르게 해봐, 빠르게 해봐, 시간 없어.
발 늦지 마, 발 늦지 마.
믿는다. 진짜 받아줘 받아줘.
아, 나이스.
못 돌게 못 돌게.
아, 왜, 아쉽다.
Nice, nice. 야, 옮겨, 옮겨. 옮겨.
다가 다 박혀, 다 박혀.
승훈아, 연호랑 자리 한번 바꿔. 연호야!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다 들어가. 마지막, 마지막 하나 박혀. 마지막, 마지막.
연호야! 이쪽으로 와.
줘야 돼.
야, 올려라. 씨발 2대 3이다.
맞다, 됐다, 됐다.
에이.
Nice, nice.